유월 월드컵 예선 두 경기를 치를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 명단이 확정되었습니다. 김민재 선수와 조규성 선수가 제외되고 새로운 얼굴들이 대거 발탁됐는데 이 소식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한축구협회가 오늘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유월 A매치 두 경기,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두 경기에 나설 대한민국 대표팀 소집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보시죠. 대한축구협회는 오늘 축구 국가대표팀의 정식 감독이 선임되지 않아서 김도훈 감독 임시체제로 운영되는 이번 소집에는 기존 주축 멤버 손흥민 선수라든지 이강인, 이재성 등 기존 주축 멤버와 그리고 새로 발탁된 황인재, 박승욱, 허창래, 그리고 기존에 꾸준하게 연령별 대표팀의 부름을 받아온 오세훈, 배준호, 황재원, 최준 선수의 이러한 조합까지 신구 조화를 얘기를 했습니다. 이 밖에 부상으로 지난 삼월에 소집되지 못했던 황희찬 선수, 이번에 울버햄튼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줬죠. 그리고 엄원상 선수가 재발탁이 됐고요. 이번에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알아인 소속으로 우승을 거머쥔 박용우 선수가 클린스만 감독 체제 속에서 치르는 아시안컵 이후로 차출이 또 됐습니다. 그리고 작은 정우영 선수가 아닙니다. 큰 정우영 선수 같은 경우 이번에 또다시 발탁이 됐는데 일 년 삼 개월 만에 사우디아라비아 클럽 소속으로 발탁이 됐습니다. 또 한번 살펴볼까요? 네. 김도훈 감독의 이야기를 또 살펴보겠습니다. 김도훈 감독은 이번에 대한축구협회를 통해서 시간이 촉박한 가운데 큰 변화를 가져오는 것은 큰 어려움이 있지만 기존 주축 선수들의 부상이나 몸 상태 등을 고려할 때 대체 자원이 마련된다는 판단에서 코칭 스태프들과 심도 있는 회의를 통해 명단을 구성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선수들이 상당수 합류했는데 기존의 국가대표 선수들은 기량면에서 어떤 선수들과도 뛰어도 호흡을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전술적인 준비를 잘해서 이번 두 경기에서 신구 조화가 잘 될 수 있도록 준비를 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다들 다른 커뮤니티, 다른 댓글에도 올라오는 것처럼 김민재 선수와 조규성 선수 그리고 설영우 선수 부상건도 이 김도훈 감독이 얘기를 했습니다. 김민재 선수 같은 경우는 최근 리그에서 다친 왼쪽 발목, 왼쪽 발목이 리그 경기 도중 다쳤거든요. 이 왼쪽 발목이 여전히 불편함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수 측에서 정상적인 훈련과 경기 출전이 어렵다는 답변이 왔고요. 그리고 조규성 선수 또한 어제 물론 리그 선발로 뛰었긴 했지만 계속해서 무릎 통증이 심했다라고 했습니다. 무릎 통증 수술이 이제 이번에 소집 명단 기간 동안 진행될 예정이라 조규성 선수를 뽑지 않았다고 얘기하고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설영우 선수는 어깨 어깨 수술 이후에 재활 중이기 때문에 일찌감치 설영우 선수는 명단에서 제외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김도훈 감독이 치르는 이번 유월 A매치 단순히 친선 경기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을 치르는 경기입니다. 바로 싱가포르와의 오 차전, 중국과의 육 차전 경기가 있습니다. 이 경기를 다 잡아야 일 위로 진출해야, 두 경기를 진-, 다 이기고 진출해야 껄끄러운 상대, 일본, 뭐 호주 그런 팀을 만나지 않아도 됩니다. 그만큼 승리가 절실합니다. 경기 일정 송-, 소개해드리죠. 유월 육일 오후 아홉 시 싱가포르 원정을 떠납니다. 싱가포르 국립경기장에서 싱가포르와의 C조 오 차전 경기를 치르고요. 넘어와서 십일일 오후 여덟 시 바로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중국과의 육 차전 경기를 치릅니다. 간단하게 주목을 해봐야 되는 선수, 눈에 띄는 선수를 보-, 이야기해드리면 골키퍼 부분에는 포항 스틸러스의 황인재 선수가 눈에 띕니다. 지난 에프씨서울과의 홈경기에서도 선발 출전한 황인재 선수, 그리고 김민재 선수가 나간 이 센터백 자리를 어떤 선수가 차지할지도 주목을 해보시면 좋겠고, 최준 선수가 이번에 에프씨서울로 이적을 하고 나서 바로 대표팀에 승선했습니다. 에프씨서울에서 보여주고 있는 좋은 모습을 이번에 대표팀 와서도 보여줄 수 있을지 주목을 해보고요. 미드필더 라인에서는 배준호 선수가 눈에 띕니다. 배준호 선수, 스토크시티 챔피언십에서 뛰고 있는 스토크시티의 배준호 선수인데, 스토크시티에서의 보여준 모습 절반만 보여줘도 이번에 싱가포르 중국전을 멋지게 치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목을 해보시고, 기존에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었던 뭐 조규성 선수 자, 네, 자리 대신해서 오세훈 선수가 뽑혔는데, 오세훈 선수가 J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J리그 넘어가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공격 라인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득점도 터뜨릴 수 있을지 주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황희찬 선수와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울버햄튼 각각 소속팀에서 프리미어리그를 치르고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이번에 넘어왔습니다. 이 그 좋은 활약을 이번에 중국과 싱가포르와의 월드컵 예선 이 차 예선 두 경기를, 두 경기에서 멋진 활약을 또 보여줄지 관심사가 되겠고요. 홍현석 선수 활약도 보시면 좋겠지만, 황인범 선수 이번에 세르비아 컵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즈베즈다 소속인데, 황인범 선수가 또 다른 클럽 울버햄튼에서 관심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월드컵 예선이 이 황인범 선수로서는 또 다른 빅리그로 진출하기 위한 쇼케이스가 될 것 같은데, 황인범 선수의 모습도 여러분들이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짚어봤습니다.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싱가포르와 중국과 치르는 이 연전 선발 명단, 발탁 명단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의견은 유튜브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